자, 안녕하세요. 오늘도 삼돌이가 왔습니다. 물레 영상 아니에요. 물레, 왜 물레 영상이 아니냐면은 제가 다음 주에 공예 트렌드 페어를 나가요. 물레 영상보다는 약간 이제 놀러 오시라고 제가 이렇게 영상을 하나 찍었습니다. 공트페어 오시면 일단 삼작소의 엽서들이 있을 거예요. 엽서 이렇게 제가 다 순수 찍은 거예요. 이거는 그냥 가져가셔도 되니까 그냥 편하게 놀러 오셔서 엽서 가져가시면 돼요. 그렇다고 막 한 백 장, 이백 장씩 가져가시면 안 되고, 삼작소의 그릇들을 연출해서 찍은 거니까 이번에 엽서를 좀 많이 사진을 해놨어요. 이런 식으로 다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면 가져가시면 돼요. 아, 그리고 두 번째, Samjakso 리플렛이 나왔습니다. 이거는 안에는 안 보여드릴 거예요. 그 이유가 공예 트렌드 페어 오시면은 이거를 볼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공트페어 오셔가지고 이 리플렛도 한번 봐주세요. 나름 많이 신경 썼으니까 일단 뭐 글이라든지 뒤에 보면 이런 식으로 다 돼 있어요. 이 안에는 오셔가지고 확인하시면 돼요. 공트페 때 오실 분들은 저한테 번호 주시면은 제가 표 보내드릴게요. 이게 너무 그 뭐냐 현장에서 그 구매하는 것보다 저 통해서 표 받아가지고 공짜로 오시는 게 나을 거예요. 저 말고도 다른 브랜드들도 많으니까 오셔가지고 많은 감상 해주세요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, 제가 이번에 물레를 찰 겁니다. Samjakso 그 뭐냐 부스가 에이 공오육이거든요. 거기 오시면은 저, 제가 앉아서 물레 차는 모습을 보여드릴 테니까 오셔가지고 아 그냥 물레 차는구나 구경하시면 돼요. 알겠죠? 제가 찰 거예요. 여기 있는 그릇은 다 제가 만들었기 때문에. 공예 트렌드 페어 때 봐서 인사해요. 어색하게 눈만 마주치고 가지 말고. 끝.